다 어.
네, 아니요, 아니요.
여기 있으면 도라에몽 같아.
뭐.
삼 분 하고 일 분 쉬는 걸로 할게요.
스파링을 맞춰주려고 해도 웬만한 사이즈가 있어야 스파링을 맞춰주지.
자, 시작할게요. 시작.
잠깐만, 현이 쪽으로만 붙어줘.
네. 잽을 맞춘 잽이 아니라 그냥 툭툭 날려. 어. 안 맞아도 되니까 툭툭. 어. 뒷손 올려라, 뒷손. 뒷손. 뒷손 내려가 있다. 뒷손 턱에다, 턱에다. 아이. 주먹이 너무 느려.
네.
어, 그냥 툭툭 내. 대답하지 말고. 그냥 듣기만 해. 그렇지. 잽, 잽 주다가, 옳지.
그리고 내가 아까 아까 사이즈랑 몇 개 이거 길었다고. 길다고 해서 아무것도 못해. 없어. 내려가면 두드려 맞아. 이렇게. 어, 내려가면. 근데 이게 제일 힘들다. 이게 제일 힘들다. 때리는 거 힘든 게 아니라 복싱에서 이게 제일 힘들고 고난이다, 이게 솔직히. 예. 알면서도 죽겠는데 내가 힘들어 죽겠는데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이것만 기다리고 있어, 복싱하고. 그러니까 두드려서 연다고, 이걸. 연다고.
그 얼굴 좀만 더 세게 때리셔도 돼요. 헤드기어 썼으니까.
심리 게임이야. 심리 게임. 짜증이 나서 막 이제 쉽게 말하면 짜증이 나서 에이 이러고 있어 안 보이잖아.
오케이. 그렇게, 그렇게 잽.
계속 그렇게 짜증이 나서 그만 때리려고 그러고 그때 그때 보고 그때 때리고 어.
그렇지. 어이, 무빙 좋다.
또 때리려고 기다리다가 받아치고.
그 가드만 좀만 올리면 되겠다. 가드만 나 보지 말고.
심리 게임 진짜 많이 해, 복싱. 어. 나는 옆에서 약간 달라.
헤드기어 위에다 올릴래? 턱에다 말고. 어.
어려운 거보다는 이게 남자들의 좀 힘든 부분이야 이거.
그렇지. 그렇게 가드야 바뀌지.
여자들이 이거 좀 여자들이 복싱 훨씬 더 잘해. 왜 그러냐면 여자들은 근력이 상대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근력이 아니라 테크닉을 많이 쓴다고. 그죠? 근데 남자들은 쳐보려고 전부 다.
맞추는 잽이니까 맞잖아.
어?
아이고, 아이고, 잠깐, 잠깐, 스톱, 스톱, 스톱.
그래서 남자들한테 한 삼, 사 개월 동안 복싱에서 계속 말하잖아.
아, 오케이. 대상? 대상? 오케이, 시작.
거기서 힘을 어떻게 이게 빼라고 말을 하지만 빼는 게 아니라 몸에 있는 걸 자기가 컨트롤해야 돼.
네, 그런 식으로 좀만 때려볼게요. 헤드기어 썼으니까. 안 맞아봤어, 얘가.
그게 안 되면 못 이겨.
어.
어. 그게 안 되면 다 정치상 그냥 녹아들어. 어.
가드 해줘야 돼. 멀리 있다고 안 맞는 게 아니야. 봐봐, 뒷손 내려가니까 같이 맞잖아. 뒷손 더 올려. 뒷손 생각한 것보다 더 올려야 돼. 지금 더, 더, 더. 그치.
그게 체력전이야. 체력하는
잽, 잽을 날려 상대 못 오지. 오케이, 그런 식으로 머리 조금씩 흔들어주면 좋아요. 네. 어우, 좋아요. 우리 현이는 잽, 잽 날려주고, 어. 가볍게 톡톡 날려주면 돼. 턱 들지 말고 상대 째려봐. 오케이, 잘 돌렸다.
아, 근데
오케이, 잘 들렸고.
성일아, 네. 내립은 맞아.
지금
길고 짧고 상관없이 내립은 맞아. 내려가면 맞아.
가드가 어디냐면, 가드 볼래? 여기서 그럼 여기가 맞겠지. <laughs> 여기다 해라고 알지? 어. 내가 말했잖아.
그러니까 너무 생각하시면 안 돼.
삐져나온 거 더 올려야 된다고. 여기 아니야.
근데 이것도 말해 툴이라는 게 있어.
지금 가드 올리는 게 여기 있다고. 이제 나와봐.
근데 그게 몸에 익는데 약간 시간이 걸린다고.
가드 해봐.
그리고 헤딩이라는 걸 사용하면은 여기서 연습하니까 이게 있잖아.
돌린다고. 여기다 두는 거라고, 알지? 내가 뭐랬어? 볼 앞에다가 두는 거라고.
헤딩 있으니까 빵을 때리는 사이드.
헤드 겼으면 벌어지니까 이렇게 된다고. 새끼들.
이걸 인지를 해야 돼, 성인한테.
턱 들지 말고 살짝 맞춰.
그만큼 또 당겨들어와야 돼. 왜? 어? 된다. 나 툭 치면 쉽게 오면 틀리지.
그리고 방금 막 머리 흔드는 거 되게 좋아요. 칠 때도 머리 살짝 제껴주고 그런 식으로 치는 거예요.
글러브 사이즈 빵이 있잖아. 이게, 이게 여기가.
아유, 좋아. 아까 되게 잘하셨어요. 이게 정면 눌리면 돼요.
어. 그래서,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맞잖아요. 그 대신 이것처럼 그 대도 못 좀만 줘도 돼요.
이게 당겨서 와야 돼. 그러니까 성인들 아이들은 무조건 시킨다고.
한 명 땡겨야겠다.
근데 성인들은 한번 말하고 인지가 있으면 당겨서 와야 돼.
네, 아, 아니, 못 좀만 줘도 돼요. 못 좀만.
근데 이게 안 된다 그러면 주구장창 보관해 땡기가 올려 이만큼. 아이들하고 성인들하고 몸이 다르고 또 이게 뭐냐면 아이들은 몸이 돼 힘이 가볍고 손은 가볍고 근육이 아직 상태가 돼 있어.
가드 살짝 올리고. 앞면 비니까 조심하고 가운데 비, 안 비게.
성인들 그 단계 이미 지나고 코치가 근데 몸이 안 돼. 몸이 안 돼, 몸이. 딱딱해져 버려가지고. 어.
제 가볍게 툭툭 날려.
아이들이 유연성하고 너희들 유연성하고 어.
밀지 말고.
너희들은 낙지야, 낙지.
어, 그렇게 해야 돼.
아무 너희들 복싱하고 문제야.
어.
애들, 애들 이제부터 못 돌아가. 초등학생들 이제부터 너희들 못 돌아가. 가볍게. 가벼우니까. 어. 근데 이제 아이들 몸이 되니까 말하는 대로 돼, 돼, 그냥. 어. 근데 성인들은 좀 힘이 있어서 안 된다. 때려! 뭐 이거 뚝 때려. 성인들은 이런 거야.
턱 당겨, 턱.
그거를 회수하는 시간이 오래 걸려.
가드 또 밑에 있다. 올려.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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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뒷손 좀만 더 올리자. 뒷손, 뒷손. 가드 올려. 아이. 자꾸 왜 맞겠어? 가드가 밑에 있으니까 맞지.
잘 생각을 해봐, 이 녀석아. 성인이면 인지가 있어야지. 애기들도 아니고. 똑같은 데만 계속 맞고 있잖아. 아, 성광이 판단 좋았어.
머리 제끼는 거 살짝 알려주시는 것 같아, 가드.
열심히 하셔.
어우.
아, 패링 좋고. <laughs>
턱 들려있고 가드 내려가니까 다 맞지. 아이고. 내가 말 성, 생각한 것보다 더 올리라고. 더.
스톱! 돌리지 마. 이게 뒤로 돌면 헤드고 맞으면 위험하다.
더 올려. 더, 더.
올리고, 거기서 올려야 돼, 거기서.
오.
Stop, stop, stop. 오케이, 다시 시작.
답답해서 그럴 거야. 안 보이니까.
조금만 더 올려봐. 그래야 안 맞는다. 아이, 감싸, 팔로 머리를.
옳지, 옳지. 백 점이다. 백 점이야. 그치, 나갈 때 백 점이 아니다.
나갈 때 다 부러지지 말고 조금만 올리고 더 나가보자. 옳지, 잽 좋다.
성화씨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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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발로 툭 차. 그냥 밖으로 밖으로 툭 차. 성화씨 흔들 흔들. 그렇지, 흔들. 그렇지, 그렇지. 거리를 플러스로 좁혀. 밖에서 흔들어봤자 저 동대 손 간다고.
아유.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올려, 올려. 그렇지. 아.
<laughs>
어. 다시.
플러스로 만들면서 흔들어, 성광씨. 마이너스로 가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어우.
예. 플러스로 만들어, 플러스로. 어, 그렇지.
어우.
아이고, 여기라. 이 좀. 오케이. 예. 자, 다시 할 수 있어, 현이는.
가드가 아까보다 올라오고 있는데 일 센티미터 올라갔어.
예.
이게 아니야. 더 올려, 더.
성화씨 할 때 너무 포즈를 뭐 뭐라고 좀 타이트하게 잡지 말고 가볍게 그냥 후, 후, 후.
확실하게 알지? 확실하게 올려. 그리고 오지? 무섭지? 이러고 있어. 돌리지 말고 이러고 있어.
그래야 헤드까지 같이 쓴다고.
그렇지?
오로지 흔드는 데만 집중해보면 몸이 땅땅해져.
어, 머리를 팔로 안 든다고 생각해. 이런 식으로.
응, 이게 다 하자.
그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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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돌리지 말고 최대한. 다 말했지. 내가 올리려 할 때는 여기가 아니야. 내가 안 올리니까 올리라는 거고 훨씬 더 올려.
그리고 거리를 나보다 장신이잖아.
거의 두 배는 더 올리라고.
마이너스로 만들면 안 돼. 마이너스로 만들면은, 어, 그러니까 들어갈 때, 그러니까 이제 지금에서, 솔직히 이제 지금에서는 Z자 이거 알려줘도 몸이 아직 안 돼요.
들어가 있는 네.
예, 인파이터 스텝은, 흔히들 인파이터 스텝이라는데 직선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지그재그로 들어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 근데 아직은 이게 안 돼. 예, 아직 이게 안 되니까 거리를 마이너스로 만들지 말고 플러스로 만들어요. 예. 똑같은데 계속 맞고 있잖아. 네. 형이라 뒷선이만 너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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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비워놓고 또 이러고 있고 똑같은 데만, 그렇지, 똑같은 데만 계속 맞고 있다고.
자, 시작!
어.
바짝 올려라.
그렇지.
더 올려, 더, 더. 아이고야. 가드 올리고 버텨, 버텨. 그렇지. 보 앞에 보고. 옳지, 옳지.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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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보고.
어, 그렇게.
옳지.
그렇지. 돌리는 게 아니야. 그렇게 해줘야지.
뒤, 뒤로 돌면 다친다. 위험하다. 그때 너희들 왜 끊었냐면은 뒤로 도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주먹이 나가다가 선수도 마찬가지야.
잽, 잽 날려주고.
못 끌어 이거를. 어. 하다가 도는 거 보고 바로 선수 하면 그 신이야 신.
아이, one two three 좋아요, 지금. 왼손으로 끝나는 게 되게 좋아요.
맞아도 간다. 큰일 다친다고. 그래서 선수 안 된대.
그 현이는 어 안면 뚫려있으니까 자꾸 왼손이 나오지.
못 돈다고. 어. 그러니까 뒤로 또 어, 다른 데서 계속 돈다.
가드 바짝 모아.
지금 내 본인이 싸움 계속 했다고 계속 그러니까 몇 번씩 카운트 이제 세 번 다 요령이야.
아니면 거리를 벌리던가 잘. 음. 발이 움직여야지, 발이.
카운트 준비.
거리 벌리면 안 맞잖아.
카운트 준다고. 그래야 끝난다고.
지금 둘도 안 돼. 둘 다 안 돼. 둘 다.
선수의 개념 아니라 이제 복서의 개념으로 다 앞으로 나가야 되는 거야. 정말 목표를 준비해야 되는데 계속 내가 뭐야 그 돈을 벌어.
보고 보고 거기서 카운터 준비.
그러면 싸움 의사 생각이 들어간다. 어, 이 스포츠 선수에 올라가면 아프게 돼 있어.
카운터 준비. 아이고. 원투 아니어도 되니까. 보고 보고 보고. 자세 낮추고. 잽이 안 나오니까 상대 계속 들어오잖아.
형님 화이팅! 어, 좀 이십 대 패기를 좀 보여줘라 좀.
화이팅 화이팅.
어, 떨어지고 떨어지고 아이고야 형님 힘내. 어.
자, 일 분 남았다. 화이팅.
술을 얼마나 먹으면 괜찮아. 나 이러고 있고 술 못 먹으면 얼, 얼마나 먹으면 얼마나 먹으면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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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지 마.
어. 어. 아니 그, 얼마나 먹으면 어.
보고 보고 앞에 봐 앞에 봐. 카운터 준비해. 카운터. 카운터 그냥
아.
원투 아니어도 돼. 그냥 two만 내도 돼.
아, 나 몰랐어. 나 커피 드시면서 계속 술을 그 막 맥주 그대로 먹더라고.
Two만. Two.
술을 막 그렇게 먹으니까.
어.
그래갖고 도대체 얼마나 많이 먹으면 양이 이게 쉽게 말하면 질러도 아프고.
자, 얼마 안 남았다. 화이팅.
어, 질러. 어, 어.
버텨 버텨. 자, 십 초 남았다. 십 초 화이팅.
이 대단한
돌아서 나와 나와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이렇게 여기까지.
어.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신고를 하셨네. 어, 신고하니까. 얼마나 했을 때 신고를 안 하지. 그리고 그때가 너희들이.